일단 뭐 뭐니 뭐니 해도 예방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조기 발견, 일단 조기 발견하거나 예방하거나.
여기, 네.
그 뇌 경색의 조기 발견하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뭐가 있습니까?
일단 본인이 이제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지 여부를 아는 거 하고요.
예, 예. 한번 파악을 하고요. 예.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빨리 관리를 해줘야죠.
예. 예.
혈압이 높으면 혈압 조절해야 되고.
아, 각 위험자를 관리하는 거죠.
그렇죠.
예.
담배 피는 사람은 절대로 담배 끊어야 되고, 뭐 등등.
예. 혈당 떨어뜨리고, 예.
그러게요. 그렇죠.
콜레스테롤 떨어뜨리고, 예.
예, 예. 그런 거가 제일 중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런 위험인자 중에서도 그 교정이 불가능한 위험인자라는 게 있어요.
예. 나이 같은 거는 뭐, 예, 예, 예.
대표적인 나이 드는 거죠. 그 다음에 집안 내력이 있는 경우.
아,
예. 그런 건 뭐 내가 어쩔 방법이 없잖아요.
예.
예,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냐? 예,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예, 그분들한테 저는 권하기를 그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하셔서 본인이 그런 위험인자가 지금 나오는지를
예. 그렇게 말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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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조기에 발견하시는 게 좋다.
고혈압, 고혈당, 콜레스테롤을 일단 컨트롤하는 건 기본이고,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면 뭐 이렇게, 이 뇌졸중 확률이 굉장히 높은지, 동맥경화가, 뇌혈관의 동맥경화가 어느 정도인지 이걸 미리 알 수 없나요?
검사를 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하면은 경동맥, 뭐 초음파, 예, 그 다음에 머릿속에도 경두개, 예, 초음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초음파 검사를 해서 이상 소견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모든 사람한테서 다 증상이 없는데 다 해라 라고 하기에는 비용 효과적인 측면으로 봐서 조금 문제가 있어요.
예. 예. 여기 경동맥 초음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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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고위험군에서는 한번 받아볼 필요 있는 거죠.
고위험군에서 해볼 필요는 있죠. 네. 예, 그렇게 하고 나는 그래도 한번 보고 싶다.
예.
그래서 내 돈 내고 하겠다.
예.
그건 뭐 우리가 말릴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럼 고위험군에서 예를 들어서 경동맥이 조금 다른 그 나이대에 비해서 좀 좁아져 있고 동맥경화가 심해져 있다. 이럴 게 보통 예방 약물 같은 것들을 쓰이나요? 뭐, 예, 주로 어떤 약물이 쓰이나요?
예방약이 잘 나와 있죠. 지금 대표적인 게 아스피린이죠.
아스피린이요.
아스피린이고, 아스피린을 쓴다 그래도 사실은 예방 효과가 한 20% 정도에서 나와요. 예, 20%가 채 못 미친다고요.
예, 예.
그래서 그거보다 더 좋은 약이 없냐. 그래서 최근에 뭐 약들이 조금 조금씩 더 개발이 되고 있는데 약간 더 좋아지는 그런 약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정도.
근데 문제는 아스피린에 비해서 값은 많이 비싸다는 게 문제죠.
아, 아스피린은 뭐 100원도 안 하니까요.
예, 예, 예.
그러면 아스피린 투여하고 아까 말씀하신 혈압 떨어뜨리고 콜레스테롤 떨어뜨리고 혈당 떨어뜨리고 담배 끊고 운동하고 생활한 이런 것들이 제일 확실한 현재로서는 예방법이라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주기적으로 운동하고, 예, 규칙적인 생활하고, 예. 그렇죠. 현재로서는 그렇죠.
예. 뇌출혈은 어떻게 합니까?
뇌출혈의 제일 큰 원인은 이제 고혈압이기 때문에 혈압 조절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고혈압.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아까 그 지주막하 출혈에 있어서 그 꽈리의 미리 이제 사이즈별로 제거할 거면, 치료할 거면 치료하고, 나머지는 마찬가지 똑같은 거네요. 고혈압.
나머지, 그렇죠. 특히 이제 그 혈압이 뭐 갑자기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얘기하는데 절대로 갑자기 욱하고 화내거나 무거운 걸 들거나 이럴 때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예. 예. 아, 아,
그러면 이제 그 약한 혈관에 압력이 갑자기 늘어나게 되죠. 예, 그래서 그런 걸 좀 피하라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야, 그 열받지 말아야겠는데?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 뭐 마음대로 되나요?
<laughs>
<laughs> 그렇게 하고 물구나무 서기 하는 거.
그 헬스클럽 가면 물건하는 사람이 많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자기의 뇌혈관 상태를 좀 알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은 더 그래요.
아, 아, 그렇군요. 왜 어떤 사람은 그 콜레스테롤 치를 너무 많이 낮추면 오히려 뇌출혈의 위험이 올라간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예.
현재 학계에서는 뭐라고 어떻게 판단하고 있나요?
그 심장 하시는 분들은 그 낮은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별로 걱정을 안 하세요.
예. 예.
왜냐하면 심장은 그 안에 출혈이 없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뇌하는 입장으로 봐서는 그건 저희는 당연히 신경을 씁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미 그 콜레스테롤이 낮은 사람들은 출혈 위험성이 높아진다 하는 건 잘 알려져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아, 콜레스테롤이 너무 낮으면 뇌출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약을 써서 낮췄는데 그렇게 해서 낮춘 것도 출혈 위험성이 높아지냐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있어요.
네. 예. 잘 몰라요. 아.
예, 많은 사람들은 아, 그건 괜찮더라 그런 보고도 있고 일부는 그런 사람들한테 조금 올라가는 것 같다 이런 보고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원래 낮은 사람들은 뇌출혈 가능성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높지만 높았다가 낮게 낮춘 사람도 과연 높을 거냐?
네, 굉장히 높아요. 높아요. 그렇죠. 예, 예.
요거는 아직 논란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유 중에 콜레스테롤이 낮은 사람들이 출혈이 잘 된다 하는 거는 제일 처음에 어떻게 발견됐냐면 전후 일본에서 그 지방 농부들 이렇게 보니까 뇌출혈이 굉장히 많다.
예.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들 검사 보니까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낮다.
아.
이렇게 돼서 이제 그때는 이제 부검으로 해가지고 알았던 건데 그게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무조건 나쁜 거 아니거든요.
예. 꼭 필요한 거죠. 예, 예, 예.
꼭 필요한 거죠. 우리 몸의 이제 성분을 유지하기 위한 거고 특히 이제 혈관벽에도 필요한 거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낮은 경우에는 우리 몸의 구성이 좀 허술해진다.
너무 많은 문제죠. 예. 예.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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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콜레스테롤 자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구성 비율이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겨서 출혈이 더 높아지는 거 아닌가, 혈관벽 자체가.
거 아니냐? 예, 예.
근데 이제 몸속에서 콜레스테롤이 높은 상태를 우리가 끌어내렸을 때는 과연 그거가 정말 원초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낮은 사람하고 똑같으냐.
원래 구성 자체가 탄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괜찮을 거다.
예, 이게 달라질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아, 그러네요.
네.
예. 하여튼 원래 콜레스테롤 낮은 사람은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거. 예. 그다음에 이게 동맥경화라는 게 뭐 뇌혈관에만 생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전신에 다 생기니까 예를 들어서 심장에 관상동맥 동맥경화가 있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뇌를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전신에 다 생길 수 있죠. 둘이 같이 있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같이 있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 이제 그 서구인들은 심장 쪽에 관상동맥 그 동맥경화증이 훨씬 더 많고요.
예. 예.
예.
어, 예.
그다음에 동양인들은 심장병보다는 뇌졸중을 일으키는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 그래요?
예, 그건 인종별로 차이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왜 그런지는 뭐 아마 뭐 그 유전적인 요인, 그다음에 그 환경적인 요인 뭐 이런 거 다 따질 겁니다.
어. 음.
왜냐하면은 환경적인 요인이라는 거는 최근 들어서 우리 나라에서도 관상동맥 질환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예, 예,
그런 게 그 아까 말씀드린 잘 먹고, 그다음에 당뇨병, 흡연, 뭐 스트레스 이런 게 많아지면서 조금 병의 형태가 바뀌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뇌혈관 질환이 훨씬 더 많다.
예. 예. 예, 예. 아, 아. 교수님은 그 뇌경색으로 좀 동맥경화로 해서 뇌경색이 왔고 치료가 끝난 사람한테 심장병 검사를 의뢰하나요?
일단은 기본적인 검사는 합니다.
아, 예.
심전도나 경우에 따라서 초음파 검사.
혈전이 있는지도 봐야 되니까요. 예.
뭐 혈전을 그걸로 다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서 환자한테 우선 물어봐요.
예, 예, 예.
혹시 증상이 그런 해당되는 증상이 있냐.
아,
그리고 기본적인 검사 해보고, 그래서 의심스러우면은 그때는 심장 하신 분한테 소개를 하죠.
또 같이 또. 아, 그 환자들도 이게 뭐, 이게 다발성으로 생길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은 항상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뇌만 생길 수가 없는 거니까요.
예, 그렇죠. 예.
다른 뭐 말초동맥도 막힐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제 외래에 보면은 신경과도 오고 심장내과도 가고 뭐 양쪽으로 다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아.
꽤 많이 있어요.